안녕하세요. 예, 엄나무, 음나무라고도 하죠. 음나무인데 자연에서, 그러니까 산에서도 자주 보이는 그런 나무예요. 그 닭 백숙이나 이런 데 백숙집, 그러니까 그런 데가 한번 가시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 백숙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먹고 그러는 그런 나무인데, 이 올라온 이 새순은 개두릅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또 나물로 무쳐 먹고 그래요. 그래서 옛날 집이나 오래된 집들 이렇게 곁에 옆에 가면 머위하고 이 엄나무하고 이렇게 자주 보이죠, 이게. 그래서 이 엄나무는 이 새순을 따가지고 또 무쳐가지고 나물에서 먹고 그러면 여기 또 상당히 맛있어요. 개두릅이라 그러죠, 개두릅. 엄나무. 주변에서 자주 보이는 나무입니다, 이게. 요거는 세잎 양지꽃. 이렇게 세잎이에요. 이 양지꽃하고 또 뱀딸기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뱀딸기하고 짚신나무라고. 각종 나무, 그러니까 이 뱀딸기하고 짚신나무라고 양지꽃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또 특징이 다 있고 그러기 때문에, 그런 거는 자세한 거는 지금 저 옆에 그 뱀딸기라든가 양지꽃, 짚신나물이 없어가지고, 비교를 못 해드리겠는데, 또 그 차이를 이렇게 인터넷 이렇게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고요. 이건 세잎 양지꽃, 양지꽃입니다.
또 옆에 이렇게 애기똥풀은 이 산 언저리에 보면 많이 자라요. 이게 상당히 많이 자라요. 이거는 나물로 드시기는 그렇고, 이거 독초기 때문에 이거는 나물로 드시지 않을 것을 좀 권해드립니다. 이렇게 보면 애기똥풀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. 이게 애기똥풀. 요건 다 아시죠? 요건 광대나물이요. 요것도 어린 순은 뜯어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나물 먹으면 이게 맛있어요. 이것도. 광대나물. 요 옆에는 이것도 뽀리뱅이. 뽀리뱅이 요거는 뽀리뱅이는 이것도 딱 뭐 어린 순 뽑아가지고 잘 씻어가지고 김치 담가 먹으면 또 이게 맛있어요. 이게 뽀리뱅이도 여기 이게 산 언저리에서 자주 보이는, 또 많이 보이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이 나무는 여러분 또 잘 아시는 뽕나무예요. 뽕나무인데 어린 순이 나뭇잎이 딱 나물하기 좋을 정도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뽕나무는 잎, 가지, 뿌리 해가지고 버릴 게 하나도 없죠, 이게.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이렇게 자주 보이는 나무로서 아주 우리한테 이로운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. 또 5월 중하순 되면 또 오디가 까맣게 열려가지고 오디 따가지고 또 이렇게 술 담그고 그래가지고 또 먹고 그러잖아요. 뽕나무입니다. 정말 아주 아주 예쁜, 여러분 다 아시죠? 해마다 이맘때면 요거 지금 그 지구 그저 온난화, 그것 때문에 그런지 조금 일찍 피는 감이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금낭화가 다 거의 지금 만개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다 폈거든요. 이게. 그래서 조금 다른 때보다 좀 일찍 피는 그런 지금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지구 온난화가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은 것 같은데, 어쨌든 꽃이 이렇게 만개해가지고 참 이뻐요. 이렇게 지금 여기 다 저기 금낭화거든요. 여기 저게 다. 그래서 이 꽃이 이렇게 참 그 가지에 대롱대롱 달린 게 참 신기해요. 신기하고 참 이쁜데, 어렸을 때는 또 면을 취라 그래가지고 취로 또 나물로 해서 먹고 그러는데, 근데 나물로 해서는 잘 안 먹어요. 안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꽃으로 관상용으로 많이 보고 그러는데, 이렇게 자연에서 야생으로 이렇게 살 때가 이게 상당히 이쁘죠. 이게 뭐 이제 가정에서도 또 묘목을 사다가 심어가지고 기르고 또 그러시는데, 이렇게 자연에서 볼 때가 참 이뻐요. 이게. 그래서 참 예쁜 꽃, 금낭화였습니다.
앞에 보이는 거 이거 뭔지 아시죠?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산원추리. 요게 꽃대가 가운데서 딱 올라와 가지고 노란 꽃이 예쁘게 펴요. 또 약간 불그스름한 꽃도 있고, 산원추리는 꽃대가 약간 이렇게 또 가늘어요. 가늘어 가지고 쭉 가운데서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예쁘게 노란 꽃이 피는 이런 원추리입니다. 원추리. 독이 약간 있기 때문에 좀 우려내 가지고 그러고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중독됩니다. 이게 원추리였습니다. 화살나무입니다. 화살나무 순도 요것도 요걸 어릴 때 따다가 나물로 무쳐 먹으면 맛있죠. 근데 화살나무는 지금 각 지자체마다 또 조경으로 많이 심고 가정에서도 많이 심고 그래 가지고요. 도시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어요. 이게 화살나무가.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화살나무는 이렇게 가지에 이렇게 날개, 코르크층 날개가 있어요. 이렇게 날개가 있어가지고 금방 표시가 나요. 화살나무도 잎을, 여린 잎을 따다가 나물로 해서 먹고 그러고 있습니다. 화살나무 주변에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나무에 속하겠습니다. 양지꽃이 아주 이쁘게 폈어요. 이렇게 꽃잎이 5개짜리, 5개짜리 하고 이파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셋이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나고, 그러고 나서 톱니가 있어요. 끝에 톱니가 있으면서 하나, 둘, 셋. 이쪽에도 세 개, 그래서 세 잎 양지꽃이 되겠습니다. 야생 비비추. 요 산에서 요 비비추 하나만 딱 있네요. 이렇게. 이 비비추는 이것도 그냥 먹기, 나물 해 먹기는 좀 부적절하고, 우려내 가지고 물에서 우려내 가지고 충분히 우려낸 다음에 나물로 해 먹으면 아주 좋은 그런 나물입니다. 주로 밥을 비벼 먹는다 그러잖아요. 이렇게 나물 해가지고, 그래서 충분히 우려내 가지고 그러고 먹어야 되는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. 야생 엄나무를 발견했네요. 이런 것들은 사람 눈에 안 띄는 곳에 있어야지, 이렇게 야생의 엄나무가 있으면 사람들이 다 캐가 버려요. 이 야생 엄나무 참 이쁘게 자라고 있는데, 이파리는 어렸을 때, 그러니까 이제 야들야들할 때, 요건 개두릅이라 그래가지고 나물로 해 먹고 그럽니다. 야생 엄나무, 눈에 띄었네요. 여기도 요거 야생 엄나무예요. 그 바로 옆에 있는데, 이렇게 야생 엄나무가 지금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
벚꽃이 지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눈 오듯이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있는데, 이제 벚꽃 계절은 끝났고요. 내년에 다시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또 뱀딸기, 양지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뱀딸기는 양지꽃에 비해서 이렇게, 톱날, 그러니까 잎 끝에 톱날 깊이가 좀 깊어요. 깊으면서 이제 빨간 열매가 이제 열리는데, 열매는 사실 먹지 못합니다. 이게 먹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관상용으로 그냥 보고, 그러는 겁니다. 이게.